오늘은 종일 비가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까지 강원도에는 5에서 20mm가량의 비가 산발적으로 내리겠고요. 내일은 오전부터 저녁 사이에 내륙과 산지를 중심으로 5에서 10mm가량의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이렇게 소나기가 내리는 내륙과 산지를 중심으로는 내일 하늘빛이 흐리겠고요. 동해안 지역은 오후부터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한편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는 내일 바람이 순간풍속 초속 20m 안팎으로 강하게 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춘천 20도, 원주 21도, 강릉도 21도로 시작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춘천 29도, 원주와 강릉 30도, 고성은 31도까지 오르면서 오늘보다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남부 해상에서 최고 2.5m로 높게 일겠고요. 당분간 동해중부 해상에는 바다 안개가 짙게 껴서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당분간 30도를 웃도는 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또 주 후반으로 갈수록 비 소식이 잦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